자, 유형 십오 번. 자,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, 자, 엑스와이에 관한 일차 연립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요걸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보통 한 쌍이다. 마찬가지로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한 쌍이다. 근데 서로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엑스와이가 서로 같다. 그 얘기는 해가 주어져 있을 때 뭐라고 했냐면 대입을 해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었다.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방금 전에 선택한 여기는 이제 A 때문에 안 되고 B 때문에 안 돼. 이 두 개를 선택해서 먼저 엑스와이를 구한 후에 그 다음에 구해진 엑스와이를 각각의 식에 넣고 에이비를 찾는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 마찬가지로 두 연립방정식 해가 서로 같다. 그러니까 해를 구했다 치고 그것을 각각에 다 대입시킬 수 있다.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거 두 개를 일단 고릅니다. 그럼 엑스와이가 나오고 엑스와이를 이 식에 대입을 하면은 숫자로 바뀌면서 에이비에 대한 식, 그 다음에 숫자로 바뀌면서 에이비에 대한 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연립을 통해서 에이비를 찾을 수가 있다. 그래서 A 플러스 B의 합을 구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육백칠십이 번 다음에 해가 또 서로 같아. 그 얘기는 해를 각각 구했을 때 서로 같다. 그리고 그 해를 문제에 원래대로 대입을 했을 때 모두가 다 등식이 된다. 이런 얘기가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두 개의 엑스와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식 두 개만 있으면 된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엑스와이를 찾아요. 그 다음에 찾은 엑스와이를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대입을 하면은 어떻게 돼? 에이비에 대한 뭐가 돼? 방정식이 나오겠죠. 그리고 여기도 엑스와이가 숫자로 바뀌면서 에이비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서 연립을 해주면 에이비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A 마이너스 B를 구하면 끝.